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. <laughs> 코로나 때문에 거리 두기를 하고 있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이제 좀 이렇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많이 좀 찍게 됩니다. 유튜브에 팬티 영상을 두 개를 올려놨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문의도 오고 팬티에 대한 내용은 상세하게 유튜브에 잘 되어 있는데 어, 얼마만큼 이제 편리한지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더라고요. 건강과 위생을 위해서 무슨 팬티를 입니? 어, 어떤 팬티를 입어? 이렇게 물어보면 팬티? 그냥 면 팬티 입지. 뭐 팬티라고 뭐 별다른 게 있니? 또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언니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 Y존과 궁은 바르거나 넣는 것 중에 어떤 걸로 관리해? 라고 물어보면 뭐 이제 그 하시는 분들도 또 있고요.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거 관리하니? 뭐 물론 뭐 대충 씻는다든가 또 우리 그 화장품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여성 청결제가 많이 있잖아요. 그런 도움을 받고 있는데 아니면 급하면 병원 가고, 사실 저도 똑같이 했던 부분들이거든요. 가까운 매장 같은 데 가서 이런 것도 사다가 쓰기도 하고, 오일 제품인데 꽤 나가요. 정말 부담되면서도 어, 산부인과 가는 게 불편하고 꺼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쉽게 이제 이런 거를 사용하게 된, 이런 팬티에다가 이런 라이너를 또 부착해서 사용할 때도 되게 많았고, 어, 저는 이렇게 질염도 좀 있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냄새도 나고 더 심하면 더 가렵기도 하고, 저만 그런지 알았더니 의외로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냉대하 때문에 고생 많이 하고요. 특히 사무실에 앉아있는 젊은 여성분들의 고민도 저하고 비슷했어요. 어제도 은행에 근무하는 그 여직원하고 이제 이야기하다가 자연스럽게 제가 건강과 위생에서 어떤 팬티를 입고 계시냐 물어봤더니 저처럼 이런 팬티에다가 라이너를 부착을 해서 또 사용하고, 효과적으로 이 년 동안 제 기능성 팬티를 다섯 장을 딱 입고 이 Y존과 궁관리가 딱 돼버리니까 많은 사람들을 딱 만나면 제가 가장 간단하고 가장 편하고 가장 쉽게 입기만 해도 Y존과 궁관리를 할 수 있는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. 젊은 친구들은 또 이런 체크무늬, 어, 그 제니퍼 이런 팬티도 되게 좋아하더라고. 꼭 팬티는 이 년 동안 다섯 장 갖고 완벽하게 Y존과 <laughs> 궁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하고 쉽게 편하게 입기만 해도 되는 그런 건강과 위생을 지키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